그러면 우리 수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팔 여러 가지 부등식 일 페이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부등식은요, 크게요, 부등호를 사용한 식을 부등식이라고 부르는데, 부등식에는 크게 절대 부등식과 조건 부등식이 있어요. 여러분이 중학교 때 주로 다뤘던 부등식은 다 조건 부등식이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고등학교 과정에서 새롭게 등장하는 게 뭐야? 절대 부등식이야. 자, 그런데 이 절대 부등식은요, 누구와 구조가 같냐면요, 등식은 뭐와 뭐로 나뉘어진다고 선생님이 가르쳤지. 등식은 항등식과 방정식으로 나뉘어집니다 라고 했지. 이때 항등식과 구조가 같은 식이 절대 부등식, 방정식과 구조가 같은 식이 조건 부등식이다 라는 얘기를 예전에 한번 했던 적이 있어. 자, 우리 제목 절대 부등식까지 읽고 한번 읽어보도록 하자. 시작! 절대 부등식, 모든 실수값에 대하여 항상 성립하는 부등식. 즉, 부등식을 풀었는데 답이 모든 실수값이 나오는 식. 조건 부등식 읽어볼까요? 시작! 조건 부등식, 어떤 특정한 범위에 대해서만 성립하는 부등식. 즉, 부등식을 풀었는데 답이 어떤 특정한 범위가 나오는 식이에요. 답이 여기서 여기까지 제한이 돼 있으면 조건 부등식, 답이 x는 모든 실수 이래버리면 절대 부등식이다 라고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 두 개의 이 차 부등식이 나와 있어요. 자, 선생님이 너희들에게 아직 이 차 부등식을 본격적으로 가르치지는 않았지만 이 차 부등식의 해법은 미리 좀 기억하라고 자주 언급을 했었지. 이 차 방정식의 해법 일, 인수분해 이, 근의 공식. 자, 이 차 부등식의 해법 일, 인수분해 이, 근의 공식 삼, 완전 제곱식으로 변형이란 얘기를 했었어요. 자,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 차 부등식이 있어요. 오, 얘 인수분해 되나? 사, 이, 팔, 마마 되네요. 이 식은 엑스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이는 영보다 크다라고 나와서 영보다 크다! 이런 그림이 그려지겠죠. 즉 영보다 크다라는 양쪽으로 무한히 나가는 그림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이때 여기가 이고 여기가 사일 테니 x의 값은 이보다 작거나 혹은 x의 값은 사보다 크다라는 답이 나오는 거야. 얘는 조건부등식일까? 절대부등식일까? 조건부등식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일부만 답이 나올 땐 조건부등식이 되는 겁니다. 자, 이제 요 녀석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똑같은 이 차 부등식이에요. 어, 잠시만.
오씨, 인수분해가 안 되네.
안 되죠.
자, 인수분해 안 될 땐 선생님이 어떻게 하랬어?
그냥
근의 공식을 쓰라 그랬죠? 그래서 짝수 공식 써보겠습니다. x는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의 제곱 마이너스 ac라고 나와서 x는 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 i 요런 식이 나왔어요. 와, 그럼 얘는 영보다 크다니까 이런 그림이 그려져야겠지. 그럼 이렇게 풀면 되겠네. 작은 수보다 작거나 큰 수보다 크거나. 자, 그러면 여기에 식이 두 개가 있어요. 삼 플러스 루트 이 아이하고 삼 마이너스 루트 이 아이. 그럼 우리 이렇게 풀면 되겠네. 작은 것보다는 작거나 혹은요 큰 것보다는 크다라고 이렇게 풀면 되겠네.
네.
오.
이렇게 풀면 돼요? 안 돼요, 얘들아?
안 돼요.
안 돼. i는 실수가 아니어서 선생님이 허수는 어떤 식으로 생각하랬어? 수직선에 실수가 고정돼 있는데 i는 막 헛개비처럼 막 이렇게 돌아다니는 수라 그랬지? 그럼 얘는 어때? 대소가 있어요? 없어요? 누가 작고 누가 크다 있어? 없어? 없어요. 얘가 작은지 얘가 큰지 우리 말할 수 있어? 없어? 없어. 되겠습니까? 자, 부등식에는 실수만 가지고 작업을 하는 거야. 부등식은. 허수 나오면 된다 안 된다? 안 돼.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이처럼 허근이 나올 때를 대비해서 세 번째 풀이법이 존재하게 되는 거예요. 자, 이 차 부등식의 법 삼.
안 보여요.
완전 제곱식으로 변형. 요럴 때 쓰는 겁니다. 그래서 윗식을 완전 제곱식으로 변형하려면 구가 필요하고 찌끄레기 이가 있겠죠? 즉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 플러스 이는 영보다 크다야. 근데 이 식은 무조건 x자리에 무슨 수가 들어가건 상관없이 얘는 실수의 제곱이니까 영 이상이지. 영 이상인 수에다 이 더하면 몇 이상이야? 이 이상인 수지. x가 무슨 수가 되건 이 이상인 수인데 얘가 항상 영보다 크게 만드는 x값 구하래. x는 뭐가 되겠습니까? 영보다 크게 만드는 x값, x는 모든 실수가 되는 거야.
모든 실수.
아무 수나 다 넣어도 얘는 무조건 이보다 크거나 같은 수니까 무조건 영보다 크거나 같을 거 아니야. 맞아? 자, 이처럼 x는 모든 실수라는 답이 나오는 부등식을 우리는 무슨 부등식이라고 부른다? 절대 부등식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아주 절대적인 부등식, 절대 부등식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자, 그래서 보니까 어때? 풀어보기 전에는 알 수 있다 없다? 없는 거야. 와, 그냥 이 차 부등식인 줄 알았는데 하나는 조건 부등식, 하나는 절대 부등식이구나 라는 사실을 기억해 두셔야 돼요. 여기까지 됐나? 됐을까? 네. 자, 그러면 이제 그 아래 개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요 부등식의 성질 보도록 하자.
자, 부등식의 성질 이전에 예전에 우리가 등식의 성질을 배웠다? 선생님이 기억 잘하라고 등식의 성질 뭐 이런 얘기를 했었지? 등식의 성질. 등식의 성질 뭐예요? 등식에서는 양변에 같은 수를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영이 아닌 수로 나누어도 등식은 항상 성립한다였어요. 자, 이제 등식이 아닌 누구? 부등식의 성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등식이 있습니다. 부등식에서는 양변에 같은 수를 더해도 부등호 방향 그대로 유지돼요. 양변에 같은 수를 빼도 부등호 방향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양수를 곱하거나 양수로 나눌 때는 부등호 방향 그대로 유지가 되지만 음수를 곱하거나 음수를 나눌 때는 부등호 방향이 반대로 바뀐다라는 특징이 있어요. 그럼 여기에서의 문제풀이의 포인트는 누구야? 바뀌는 경우가 되겠지. 자, 우리 문장 큰 소리로 한번 읽어볼까? 시작! 부등식에서는 양변에 똑같이 적당한 수를 더하거나 빼도 부등식은 성립하지만 양수를 곱하거나 나눌 때는 부등호 방향이 그대로, 음수를 곱하거나 나눌 때는 부등호 방향이 반대로 바뀜을 주의해야 한다. 자, 세 줄 중에 한 줄만 밑줄 그러면 어디에 그어야 된다? 시작! 음수를 곱하거나 나눌 때는 부등호 방향이 반대로 바뀜을 주의해야 한다. 요게 밑줄 쳐놓으시기 바랍니다. 요게 포인트예요. 문제풀이의 핵심 되겠다요. 자, 됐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 대소비교의 방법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소비교의 방법이에요. A가 B보다 크다를 보일 건데 우리 중학교 때 이런 거 배웠다? A가 B보다 크다를 보일 때는 꼭 A에서 B를 뺀 다음에 얘가 영보다 크다를 보이시오. 뭐 이런 개념을 여러분이 배운 적이 있었어요. 그럼 이런 생각하죠. 오, 왜 힘들게 얘를 이렇게 바꿔서 풀어야 됩니까? 라는 질문이 나올 수 있는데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초등학교 때는 A하고 B 둘 다 알아. 야, 칠이 클까 오가 클까? 칠이 커! 이럴 때는 그냥 얘를 가지고 푸는 게 나아. 그런데 이게 학년이 올라가면서요. 고등학교에서의 대소비교 문제의 특징은 뭐냐면요. A가 누군지 전혀 모르는 애가 나오는 거야. B도 누군지 전혀 모르는 애가 나오는 거야. 자, 모르는 애와 모르는 애를 대소비교하라면 이거 쉽겠어, 어렵겠어? 어렵지? 그런데 이렇게 바꿔놓으면 요 자리는 내가 잘 몰라도 얘는 확실히 아는 수지. 맞아요? 모르는 것과 모르는 것을 대소 비교하는 것보다는 모르는 것과 아는 것을 대소 비교하는 게 조금 더 유리하기 때문에 수학자들은 항상 야, 이런 대소 비교는 이렇게 바꿔놓고 푸는 거야 라고 가르쳐요.
자, 그런데 고등학교에 오면은 이 대소 비교 방법이 조금 더 업그레이드 돼서요. 얘 외에 몇 가지 방법을 더 배우게 됩니다. 두 번째 방법은 제곱해서 영보다 크다를 보이는 방법. 세 번째 방법은 b분의 a가 일보다 크다를 보이는 방법. 즉, 양변을 양수 b로 나눈 방법이에요. 그리고 요 두 번째 방법은요. A, B 모두 언제 영 이상일 때만 제곱해서 뺄 수 있다라는 특징이 있고요. 주로 부등식에요. 절대값 혹은 루트가 등장하는 식에서 요 두 번째 방법을 많이 써요. 왜? 절대값도 제곱하면 사라지고 루트도 제곱하면 사라지니까. 되겠습니까? 네. 근데 여기에선 본격적으로 안 할 거고요. 이 개념은 어디에서 문제가 본격적으로 나오냐? 수투 명제 파트에 가면 뒤에 산수, 기하, 평균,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에서 절대 부등식 몇 가지 얘가 나와. 거기에서 이제 본격적으로 다룰 거예요. 여기에선 요 정도만 가볍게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우리 이 페이지 보도록 하자. 자, 얘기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게 명제가 참인지 거짓인지 좀 얘기해 주세요. A가 B보다 크면 역수를 취한 수인 A분의 일과 B분의 일에 대소 비교했더니 B분의 일이 더 크더래요. 자, 이 명제는 참일까요? 거짓일까요?
참.
아,
아, 근데 몰라요. 마이너스
거짓.
지금 제 계산해 보고 있어요.
네. 소희양 참일까 거짓일까? 이 첫 번째 문장은 모르죠. 자, 얘는요, 거짓이에요.
인 것 같은데.
네.
거짓이에요.
어디?
거짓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문장은 참일까 거짓일까?
참.
얘도 거짓이에요. 얘도 거짓이에요.
어쩌라는 거죠?
자, 보도록 할게요. 이 명제가 참이 되기 위한 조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비가 영보다 클 때 라고 선생님이 식을 하나 적었어. 에이비가 영보다 클 때 이거 무슨 의미야?
둘 다 양수거나 둘 다 음수.
같은 거.
그지? 둘 다 양수거나 둘 다 음수라는 얘기죠. 즉, 에이비는 서로 같은 부호라는 얘기예요. 에이비는 서로 같은 부호라는 얘기를 우리 수학에서는 이렇게 줄였습니다 라고 했어요. 자, 즉 A하고 B하고 서로 같은 부호야. 예를 들면 삼과 이야. 양수, 양수야. 자, 이때 역수 취해보겠습니다. 삼분의 일, 이분의 일 역수 취하면 누가 더 커요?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이 더 크지. 얘들아, 우리 정신 차리자. 이분의 일이 더 큰 수야. 맞아? 예. 그래서 우리 여기서 뭘 알 수 있어? 와우! A분의 일과 B분의 일이 있을 때 부등호 방향이 이렇게 반대로 바뀌는구나 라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자, 그러면 또 보자. 요번에는 에이비가 영보다 작을 때야. 즉, A가 플러스면 B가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면 B가 플러스란 얘기지. 무슨 얘기입니까?
에이비는 서로 다른
에이비는, 예, 에이비는 서로 다른 부호라는 얘기를 선생님이 저렇게 적었어요. 예를 들면 A하고 B 중에 다른 부호니까 A가 플러스면 B는 마이너스 돼야 되지. 그래서 예를 들어 삼과 마이너스 이가 있어. 역수취해봅니다. 하나는 삼분의 일, 하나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누가 더 커요? 삼분의 일이 더 크지? 와우. 얘는 역수를 취했을 때 부등호 방향이 어때요? 그대로 유지가 되지요. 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서 뭘 알 수 있냐면요. 야, 어떤 대소 비교 관계가 있을 때 역수를 취하면 부등호 방향이 얘가 될까 얘가 될까는 논할 수 있다 없다? 없어요. 왜? 얘가 되기도 하고 얘가 되기도 하기 때문에 거짓이야. 그래서 이 명제가 참이 되기 위해서는 위의 명제는 항상 거짓이고요. 이 명제를 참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문제 앞에 이런 조건들이 붙어야 돼. A, B의 부호에 관한 조건이 붙을 때만 명제를 참으로 만들 수 있다예요. 되겠습니까? 자, 그래서 우리는 이제 뭔 짓을 하냐? 요게 보이는 이 개념을 모두 묶어서 요렇게 제목을 달아놓으세요. 역수의 대소관계에 관한 개념이에요. 역수의 대소관계를 논하고 있다예요. 위식처럼 하면 항상 거짓이다. 아래처럼 바꿀 때만 참거짓 논할 수 있다야. 여기까지는 이해될까? 네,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지웁니다. 네, 슝 지우고 이제 아래 있는 개념 보도록 하자. 자, 요번에는요, 부등식의 제곱의 변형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x가 일 이상 삼 이하일 때 x의 제곱은 몇 이상 몇 이하가 될까?
일, 사, 구,
일 이상 구 이하 될 거예요. x가 마이너스 삼 이상 마이너스 일 이하일 때 x의 제곱은 몇 이상 몇 이하가 될까? 일 이상 구 이하가 될 거예요.
일, 사, 이,
자, x가 마이너스 삼보다 요 삼 번은 여러분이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푸세요.
할 수 있을 것 같아.
자, 푸셨습니까? 자, x가 마이너스 삼 이상 일 이하일 때 x의 제곱은 몇 이상 몇 이하 나와요?
영, 이, 사,
예, 영 이상 구 이하 나와요. 혹시 여기에 영을 쓴 사람만 손 들어보자.
예, 두 사람 요거 되게 조심해야 돼요. 지금부터 왜 영이 나오는지 선생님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해요. 요 안에 있는 정수 일, 이, 삼이에요. 제곱했을 때 가장 작은 수, 제곱했을 때 가장 큰 수 적어줍니다. 자, 요 범위 안에 있는 정수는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이에요. 제곱했을 때 가장 작은 수, 제곱했을 때 가장 큰 수 적어줍니다. 자, 요 범위 안에 있는 정수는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 일입니다. 제곱했을 때 가장 작은 수는 누구? 영. 가장 큰 수는 누구? 구다예요. 그래서 둘 다 양수거나 둘 다 음수일 땐 별로 신경 안 써도 되는데 한쪽에 음수와 한쪽에 양수가 와서 중간에 영이 있을 때 있지. 맞아? 이때는 제곱의 가장 작은 값이 영이라는 사실을 꼭 잊지 마셔야 돼요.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정리하세요. 되셨습니까? 네. 자, 이제 우리요 그 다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가 B보다 크고요. A, B 모두 양수일 때요. A의 제곱은 B의 제곱보다 크다. 자, 이쪽으로 가는 요 화살표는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맞지? A, B 모두 양수고 A가 B보다 크면 요 화살표는 맞아요. 하지만 이와 같이 A의 제곱이 B의 제곱보다 크다고 해서 A가 B보다 크고 A, B 모두 양수라고는 얘기할 수 있다, 없다? 없어요. 예를 들어 이런 경우 있을 수 있잖아. 마이너스 삼의 제곱과 일의 제곱. 그럼 분명 구하고 일이니까 부등식 성립하지만 이때 A는 이때 B보다 어때? 작을 수도 있는 거야. 그러므로 얘는 참이지만 얘는 거짓인 명제다요. 자, 두 번째 보도록 하겠습니다. 둘 다 음수고요. A가 B보다 크답니다. 즉 얘가 마이너스 일이고 얘가 마이너스 이라고 생각해보자. 자, 이때 A의 제곱보다 B의 제곱이 크대요. 위에 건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하지만 아래 건 맞아요? 틀려요? 틀려요. 알 수 없어요. A, B의 부호를. 되겠습니까? 자, 그러면 이제 세 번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는 양수고 하나는 음수일 때요. A의 제곱하고 B의 제곱 누가 더 큰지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모르죠. A제곱 B의 제곱 대소 비교 불가능이라고 적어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A가 B보다 클 때 A의 제곱과 B의 제곱 누가 큰지 알아요? 몰라요?
몰라.
모르지. 얘도 모르지. 그래서 이 녀석도 A제곱 B의 제곱 대소 비교 불가능이라고 적어 놓으세요. 그래서 어떤 경우에 참인 명제고 어떤 경우에 거짓인 명제인지 정리해 놓으셔야 합니다. 자, 그래서 이 녀석도요. 네모 박스를 묶어서요. 제곱의 대소관계라고 제목을 좀 적어 놓도록 하자. 제곱의 대소관계라고 제목 적어 놓으시기 바랍니다.
되겠습니까? 네. 자, 여기까지 됐죠? 자, 그럼 우리 삼 페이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 보도록 하자. 자, 부등식의 사칙 연산 계산하는 방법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x가 마이너스 오 이상 칠 이하, y가 삼보다 크고 십일 이하일 때 합의 범위, 차의 범위, 곱의 범위, 나눗셈의 범위를 구하시오 라는 문제 나왔어요. 자, 이런 문제 나올 때는 어떻게 풀어야 되느냐? 우선 일 번, 둘 다 등호를 포함할 때만 등호를 붙일 수 있다라고 적어 놓으세요. 자, 이 번, 네 개의 결과식 중 제일 작은 값과 제일 큰 값을 찾는다 라고 적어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지금부터 선생님이 적는 얘기 적어보세요. 삼 번이라고 하고 되게 중요한 문제, 애들이 보통 여기서 헷갈려 하기 때문에 중요한 문제 적을게요. 자, 삼 번. x와 y 사이의 관계식이 존재할 때는, x와 y 사이의 관계식이 존재할 때는 이 개념을 사용해서는 안 된다. x와 y 사이에 관계식이 존재할 때는 이 개념을 사용해서는 안 된다. x와 y는 각각 독립적으로 존재해야 한다. 라고 적어 놓으십시오. x와 y 사이에 관계식이 존재할 때는 이 개념을 사용해서는 안 된다. x와 y는 각각 독립적으로 존재해야 한다. x와 y는 각각 독립적으로, 예?
이 개, 이 개념이
이 개념을 사용해서는 안 된다.
음, 여기서 말하는 이 개념은 두 개, 위에 두 개.
네? 예, 예를 들어서 문제가 나와 있는데 이때의 x하고 y는 다 제각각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녀석이어야지 x 플러스 y는 사다 이런 식이 있으면 안 돼. 이래버리면 어머 x 저요 뭐 영 할래요 이러면 y는 무조건 뭐가 돼야 돼? 사가 될 수밖에 없는 거야. 되겠습니까? 이런 관계식 같은 게 존재하면 안 되고 x, y는 각자 따로 놀아야 된다. 자, 그럼 푸는 방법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x와 y의 범위가 나오면 여기에는 총 몇 개의 숫자가 나와요? 네 개의 숫자가 나오지. 자, 이 네 개를 더해야 된대요. 윗식과 아래식 더하는 경우는 하나, 둘, 셋, 네 가지 경우밖에 없어요. 맞지? 요렇게 더하고 요렇게 더하고 요렇게 더하고 요렇게 더하는 경우밖에 없지. 더하라면은 네 개 모두 더해서 여기에 적어봅니다. 마이너스 이, 육, 칠에서 삼 더하면 십, 칠에서 십일 더하면 십팔 적어놔요. 그럼 제일 작은 값 누구야? 마이너스 이. 제일 큰 값 누구야? 십팔이죠. 그럼 제일 작은 값 여기에 적으시고요. 제일 큰 값 여기에 적습니다. 자, 이제 등호가 들어가는지 봐야 되는데 마이너스 이는 어떻게 만들어진 거야? 얘하고 얘로 만들어진 거지. 얘하고 얘 앞에 하나는 등호 들어가는데 하나는 등호가 없네? 맞아? 그럼 얘는 등호가 없는 거예요. 되겠습니까? 자, 얘하고 얘도요. 어때? 등호 들어가고 등호 들어가면 십팔은 등호 들어가는 거야. 이런 식으로 푸는 거예요. 할 수 있을까? 자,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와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았어. 이제 네 개씩 잘 빼야지. 마이너스 오 빼기 삼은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오 빼기 십일은 마이너스 십육, 칠 빼기 삼은 사, 칠 빼기 십일은 마이너스 사. 제일 작은 수는 마이너스 십육, 제일 큰 수는 사라고 나와 있어요. 자, 마이너스 십육이 나올 땐 등호 들어가고 들어가고니까 들어가네요. 자, 사가 나오는 식에서는요. 들어갔는데 하나는 안 들어가니까 안 들어가고 되겠습니다. 자, 엑스와이 곱하면 마이너스 십오, 마이너스 오십오, 칠, 삼, 이십일, 칠십칠 나오네요. 즉, 마이너스 오십오에서 칠십칠 되겠습니다. 자, 이 녀석은 등호 들어가고요. 이 녀석도 등호 들어가겠네요. 자, y분의 x 구합니다. 삼분의 마이너스 오, 십일분의 마이너스 오, 삼분의 칠, 십일분의 칠이에요. 제일 작은 수는 누굴까?
마이너스 십일분의 오.
정말? 마이너스 삼분의 오가 제일 작다.
아, 아.
그쵸? 자, 음수 나올 때는 조심하셔야 돼요.
네, 마이너스니까.
얘는 마이너스 일 점 몇이잖아. 얘는 마이너스 일도 안 되죠. 자, 그리고 제일 큰 수는 누가 되겠습니까? 삼분의 칠 되겠죠. 얘는 안 들어가고요. 얘도 안 들어간다. 이런 식으로 풀 수 있겠네요. 자, 아래 있는 문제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풀어보세요. 이거 봐요. 너희들이 혹시 나중에 다른 선생님, 특히 정석책으로 어설프게 공부하는 선생님들한테 배우면 그 선생님들이 막 이런 걸 가르칠 거야. 뭐 이렇게 더하는 거고 이렇게 더하는 거고 막 요런 그림을 가르치면서 뭔가 좀 있어 보이는 척 하실 거예요. 이렇게 풀면 안 됩니다. 이렇게 푸는 방식에는요, 정석책 밑에 조그맣게 전제 조건이 붙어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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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모두 다 양수일 때만 이렇게 풀 수 있다. 이렇게 음수 들어간 식은 이런 식으로 풀면 된다, 안 된다? 안 돼요. 근데 보통 선생님들이 그 부분은 빼고 이런 그림만 가르쳐 있어 보이니까 제대로 몰라서 그렇게 푸시면 안 돼요. 그래서 저 그림을 외워가지고 막 양수 조건일 때 푸느니 그냥 이렇게 푸는 게 훨씬 정확하고 빠릅니다.
자, 다 푼 사람은요, 선생님 칠판에 정답 달아놓았으니까 비교해 보시고요. 틀린 부분 검토하시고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은 질문하십시오. 됐나요? 네. 여기까지 됐어? 예, 오케이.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까지요. 여러 가지 방정식 제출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오늘 숙제 혹시 낼 사람들 있어요?
여러 가지
여러 가지 방정식 우리 배웠잖아, 오늘. 그 부분을 풀어오세요.
한 번에 다 풀어.
네. 그리고 밀린 숙제도 좀 풀어와야 돼요. 예, 육십 분 수고하십시오.
아, 선생님.
네.
내일 막 저도 저 내일 막 몇 시냐 막 열두 시 반 그쯤에 와야 되는 건 아니죠? 오늘처럼.